핀이다 필. 그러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건 먹고. 경무실 따라와. 추피선 짱미나 다고 좀 고마치고. 그러니까 댄스 동아리 실 다시 내주세요. 아니 yeah. 나중에 누구 백댄서 하실 뭐. 함정아. 가지 마라 댄서. 안 물란다. 훌리. 아무데. 지얼이 등. 수업 끝나고 옥상으로 온다. 우리 좀가르쳐줘 치어리딩 춤추고 <목소리> 싶어 하는 애들 꼬실라면뭐 하면 되겠노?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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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린 응원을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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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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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<목소리> 여기를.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